오늘은 우리 민족의 애환을 담은 노래 찔레꽃을 불러 오랫동안 사랑을 받은 백난아의 고향인 명월리를 찾아왔습니다. 명월리는 물이 좋고 계곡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사시사철 흐르는 물과 계곡으로 풍수가 아름다워 선비들이 많이 배출된다고 해서 청풍명월의 뒷글자에서 따와 명월리라 합니다. 아름다운 명월리에는 명월천과 명월대, 홍예교와 팽나무 군락지, 명월진성이 있고 가수 백난아의 고향으로 잘 알려졌습니다. 명월천은 명월리 중심을 가로질러 흐르는 계곡으로 명월천 또는 옹포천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명월천을 흐르는 암반수는 물이 좋기로 유명하여 일강정 두명월이라 할 정도로 소문나 있습니다. 명월천 가장자리는 팽나무 자생 군락지인데 수령 400~500년 된 팽나무들이 우거져 계곡의 운치를 돋보이게 합니다. 1949년 4.3 사건 당시 화목공출 명령으로 벌목위기를 맞았으나 주민들이 죽음을 각오한 청원으로 나무들을 지켜냈습니다. 명월대는 명월초 앞 건남천 벼랑에 세워진 기단 사각형, 2단 팔각형, 매니 원형 모양의 축대인데 선비와 시인 묵객들이 풍월을 읊조리던 장소였다고 합니다. 일제 때 건설된 홍예교는 무지개 모양이 원형으로 돌다리를 쌓았는데 지금까지 당시 모습이 잘 보존되고 있는 유일한 다리입니다. 홍예교는 명월천이 흐르는 팽나무 숲에 설치되어 장관을 이루는 명소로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명월진성은 1271년 김통정 장군이 삼별초를 이끌고 명월포로 들어와 진성을 쌓고 몽골군과 항쟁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제주도 기념물 제29호로 지정 보존되고 있는 이 진성은 임진왜란 선조 25년 때 석축으로 개축하여 300여 리에 걸쳐 돌로 보를 쌓았습니다. 이 명월리는 가수 백난아가 태어난 곳이기도 하며 백난아의 본명은 오금숙으로 데뷔곡은 망향초 사랑입니다. 그는 1927년 한림읍 명월리 중동에서 태어났는데 3살 때 부모님과 함께 만주로 이주하게 됩니다. 9살 때 함경북도 청진에 정착하였으며 보통학교 6학년 때 콩쿠르에서 입상 계기로 태평양 레코드사 전속가수로 스카웃됩니다.
소녀 오금숙은 가수 백년설로부터 백난아라는 예명을 받고 가수 활동을 합니다. 백난아의 히트곡은 찔레꽃이며 노랫말 속에 남쪽 나라 내 고향은 명월리를 노래한 것이라 합니다.
역사해설가 김원순님의 가수 백난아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 몽땅 만주로 이사를 갑니다. 만주로. 그때는 뭐 막 들락날락 막 거릴 때니까 이사를 갔다가 다시 함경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9살 때 콩쿠르 대회 나와가지고 함경도에서 콩쿠르 대회 나가서 최우수상, 요즘 같으면 최우수상 갑상을 받습니다. 갑상. 최우수상 대상을 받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가수의 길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4살 때 만주, 일본 뭐 이렇게 순회 공연을 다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순회 공연을 다 그 어린 나이에 순회 공연을 다닐 정도로 뭐 대단히 했었죠.
제주
그러다 6.25가 터지면서 대구로 이제 이사를 내려옵니다. 대구로 이사를 내려왔다가 1976년도에 서울로 올라가서 서울에서 92년도에 돌아가시는 걸로 이렇게 일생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백난아는 본명이 오금숙입니다.
출신
오금숙.
금수의 백미나.
본명이 오금숙.
우리 아주 가까운.
이름이 좀 분이오씨 장파는 분이오씨가 4개 파가 있는데 장파가 김녕에서 오등동에서 명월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큰 할아버지가 청년 시절을 명월에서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말년에 다시 오등동으로 가서 오등동에서 돌아가십니다. 네. 거기서 이제 명월, 오등동 여기는 다 장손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청수도 갈 수도 있고 청수에서는 저쪽 서귀포에서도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파가 아마도 한경면 지역에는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옷이랑 아까
안덕 쪽에도 중말파가 지금 안덕 쪽에 좀 많이 살고 서귀포 쪽에 좀 중말파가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분이우씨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제주 양씨, 그 다음에 진주강씨, 이렇게 세 개의 성씨가 이 동네에서는 제일 많이 삽니다.
이 마을에 너무 많이 나오구나.
아까 우리 선중이 우리 자문위원님께서 무사 명월 파리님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양씨. 원래는 명월파는 본파에는 내용이 없지만은 워낙 명월 가지 손들이 벌어져서 그냥 일명 명월파라고 되는 겁니다. 양키중 교장 선생님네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명월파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자, 오금숙 선생님 그렇게 해서 돌아가셨지만은 우리가 유명한 노래가 몇 개 있죠.
옛날
찔레꽃.
찔레꽃이 이제 대표적인 노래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왜 백난아로 이름을 지었을까? 이런 게 조금 좀 흥미거리죠. 뭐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흥미거리로 알면은 태평양 레코드사의 대표가 백씨입니다.
백난아 선생님 옷이라는 거 처음
그분의 백난아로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자기는 싫지 않아요. 전속 가수, 당시. 전속 가수로 이제 백난아를 스카우트해서 돈 벌죠. 그래서 태평양 레코드사가 부자 회사였다. 그거는 일명 오금숙이야, 거기 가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